근데 이 결론을 바울이 혼자 짓지 않고 우리가 함께, 디모데와 함께, 실라와 함께, 팀원들이 함께 하나님의 인도하심인가 어, 기도하는데 다 평안함을 주시는 거야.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전혀 다른 방향으로 마게도냐로 인도해 주시는구나라고 결론을 딱 내리자마자, 여러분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이 순종하기를 주저하지 않는 거예요. 즉각 순종하는 것입니다. 즉각 순종하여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썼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들이 분별을 하고도 순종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여러분, 유럽의 빌립보 교회는 세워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유럽에 임하는 일이 상당히 지연됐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재정이나 자원의 부족으로 인해서 지연되는 것이 아니라 순종의 부족으로 인해 지연되는 것이죠. 만일 이들이 순종하지 않았더라면 아무리 하나님 뜻을 알았어도, 요나처럼 아무리 알았어도 순종이 지연된다면 역시 하나님의 역사와 나라가 임하는 것도 지연이 되는 거예요. 분별이 되었으면 즉각 뭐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순종하셔야 돼요. 드려야 돼요. 자신을 내어 드려야 됩니다.